안녕하세요, 중고맨입니다. 요즘처럼 이렇게 이사가 많은 이사 시즌에 특히 더 저희 중고맨으로 문의 전화가 많이 오는데요. 어, 꼭 이사가 아니더라도 뭐 사용하셨던 가전제품들을 처분하실 때, 아니면은 뭐 가전제품이 필요하실 때 언제든 저희 중고맨으로 연락주세요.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저희 중고맨의 배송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 건데요. 저희 중고맨은 이 인 일 조의 배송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. 두 분의 기사님께서 한 팀으로 고객님께 배송을 해드려요. 어, 고객님은 당일날 문만 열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저희 중고맨은, 어, 배송 날짜를 지정하실 수가 있어요. 뭐 오전에 좀 일찍 연락을 주시면 당일도 가능하고 늦어도 다음 날까지는 저희가 다 배송을 완료해드립니다. 물론 뭐 이사 날짜나 원하시는 날짜에도 배송 가능하고요. 그렇게 배송을 해드립니다. 그리고 저희 중고맨은 배송료를 따로 받지 않습니다. 가끔 너무 멀거나 지방을 말씀드리는 거겠죠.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없이 높은 고층이거나 이때는 뭐 제품이 상해요. 이거는 임의로 하면은. 그래서 이럴 때는 가끔 사다리 비용 이런 게 추가가 될 수도 있는데, 그거는 기사님께서 보통은 일반적으로는 작업을 해주시는데 그런 특수한 경우에는 미리 말씀을 드릴 거예요. 그 외에는 절대 배송비가 추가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저희 중고맨은 절대 랜덤 배송을 하지 않아요. 랜덤 배송이 뭐냐 하면은 이제 중고가전을 필요하셔가지고 검색해 보시면은 랜덤 발송 뭐 이런 식의 문구들을 본 적이 있으실 텐데, 그게 좀 제가 봤을 때 헷갈리는 부분이, 이제 고객님들께서는 냉장고 뭐 세탁기 그거 하루 이틀 쓰는 거 아니잖아요. 한번 두시면 오래 쓰셔야 되잖아요. 근데 생각했던 제품이 있는데 랜덤 발송이라는 건 그 생각했던 제품이 오는 게 아니라 어떤 제품이 올지 모르는 거예요. 제가 사진에서 요 냉장고를 보고 요거를 주문을 했는데 막상 당일날 뭐 이삿날이나 냉장고가 꼭 이제 들어가야 되는 날, 세탁기가 들어가야 되는 날 얘가 안 왔어요. 그러면 이거 취소할 수는 없잖아요. 음식은 밖에 있지, 이 무거운 제품을 기사님들은 다 들고 오셔가지고 지금 올려놓으셨지, 이 상황에서 이거 취소하실 수 있겠어요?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. 저희 중고맨은 절대 랜덤 배송을 하지 않습니다. 제품마다 다 고유의 번호가 있어요. 이 고유의 번호들은 다 인터넷에 올라와 있습니다. 요걸 컨택해 주시면 돼요. 그럼 제품의 상태라든지 뭐 데미지라든지 내간, 외관 다 보실 수 있어요. 확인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돼요. 자, 오늘은 저희 중고맨 배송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. 날이 많이 추워졌습니다. 예, 감기 조심하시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중고맨이었습니다.